이천이십육 년 전설이 부활합니다. 안녕하세요. 자동차의 모든 최신 소식을 전하는 NextGen Auto입니다. 오늘은 클래식 머슬카 팬들이 손꼽아 기다려온 모델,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플리머스 포뮬러 S를 소개합니다. 한동안 역사 속으로 사라졌던 플리머스가 현대적인 기술과 디자인으로 완전히 새롭게 부활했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복고가 아니라 전통과 미래가 완벽히 융합된 진정한 Return of Muscle Car라 할 수 있습니다. 플리머스 포뮬러 S는 천구백육십에서 칠십 년대 미국 머슬카 문화의 상징적인 이름이었죠. 하지만 이번 이천이십육 년 형은 전통적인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완전한 전기 powertrain으로 돌아왔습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클래식한 쿠페 실루엣을 기반으로 최신 공기역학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면부는 공격적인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넓은 그릴 디자인이 조화를 이루며 중앙에는 과거를 상징하는 플리머스 엠블럼이 새겨져 있습니다. 차체는 알루미늄과 탄소 복합 소재를 혼합한 경량 구조로 제작되어 강성과 효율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측면부의 라인은 근육질의 펜더와 낮은 roofline으로 강렬한 스포티함을 강조합니다. 후면에는 얇은 엘이디 라이트 바가 가로로 길게 이어져 플리머스 특유의 클래식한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이제 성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플리머스 포뮬러 S는 백 퍼센트 전기 powertrain을 탑재했습니다. 듀얼 모터 시스템을 사용하여 최고 출력은 무려 팔백삼십 마력, 제로백은 단 이 점 구 초입니다. 전통적인 브이에잇 엔진의 굉음 대신 전기모터의 즉각적인 토크가 폭발적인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배터리 용량은 로 일 회 충전 시 약 육백이십 킬로미터 위주행이 가능합니다. 급속 충전 시 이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플리머스는 단순히 빠른 차를 만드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주행 모드도 다양하게 제공되어 컴포트 모드에서는 부드럽고 조용한 승차감을, 트랙 모드에서는 순식간에 폭발적인 성능으로 전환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점은 플리머스가 Muscle Sound Generator를 탑재했다는 것입니다. 전통적인 머슬카의 엔진 사운드를 디지털로 재현해 운전자가 원할 때마다 클래식한 브이에잇 사운드를 느낄 수 있습니다. 향수를 자극하는 동시에 미래적인 감각을 놓치지 않은 부분이죠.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시대의 감성이 펼쳐집니다. 고급 가죽과 알칸타라 소재가 사용되었고 대시보드는 디지털 풀 스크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중앙에는 십오 인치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고 있으며 운전자 중심의 구조로 설계되었습니다. 계기판과 에이치유디는 주행 데이터뿐 아니라 클래식 모드에서는 천구백칠십 년대 스타일의 아날로그 게이지 인터페이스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과거의 감성을 현재의 기술로 되살린 멋진 디테일입니다. 플리머스는 connected 시스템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인공지능 기반 주행 보조 시스템, 오티에이 업데이트, 자율주행 삼 단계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음성 명령 시스템은 차량의 세부 설정, 음악, 내비게이션, 심지어 조명 색상까지 제어할 수 있어 미래지향적이면서도 편리한 운전 환경을 제공합니다. 주행 감성 또한 놀랍습니다. 낮은 무게중심과 정교한 서스펜션 튜닝 덕분에 코너링 안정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또한 후륜 조향 기능이 탑재되어 고속 주행 시 안정성과 저속 주행 시 회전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제동 시스템은 브렘보의 신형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를 적용해 어떤 상황에서도 강력한 제동력을 발휘합니다. 이천이십육 플리머스 포뮬러 S는 단지 자동차가 아니라 문화의 부활입니다. 플리머스가 머슬카의 영광을 다시 되살리면서 친환경 시대에 맞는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가격은 약 십만 달러부터 시작될 것으로 예상되며 한정 생산 모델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미 전 세계 자동차 팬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미국 본토에서는 첫 출하분이 사전 예약 단계에서 거의 매진되었다고 합니다. NextGen Auto에서는 이 플리머스 포뮬러 S가 단순한 복귀 모델이 아닌 미래 자동차 문화의 상징으로 자리 잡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전통과 혁신, 감성과 기술이 하나로 어우러진 진정한 리바이벌 모델이기 때문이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통적인 머슬카의 부활이 반갑나요? 아니면 전기 시대의 새로운 도전으로 느껴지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NextGen Auto였습니다. 최신 자동차 소식과 놀라운 신차 리뷰를 매일 전달드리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클릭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충격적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